루비 생명의 웅덩이 한번 가볼까? 궁금한데요? 와, 와, 이런 거 너무 좋다. <laughs> 아니, 이런 게 생겼네? 싱글플레이 던전이 생겼어요. 나 같은 사람을 위해서. 난 멀티플레이 진짜 귀찮거든. 대장 게릭. 얘 맨 처음에 그 튜토리얼 할 때 나온 걔 아니야? 아줌마? 아줌마 가. <laughs> 다른 애들은 안 따라오니? 오,
알렉스트라자님은 우리에게 원시술사로부터 생명의 웅덩이를 보호하라 지시하셨소.
아이템도 주는 건가 그냥?
놈들이 너무 깊이 침투한 건 아니고 아래 안전을 확보하고 성지를 위협하는 건 모두 제거하시오.
물론 사람보단 훨씬 못하겠지, NPC니까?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캬, 인공지능이 던전도 같이 돌아주고 말이야. 세상 좋아졌구만. <laughs> 아, 야, 이 다음 확장팩도 다 이렇게 나왔으면 좋겠다.
엘리드 루사님을 지켜.
NPC 내가 키워가지고 아이템도 맞춰주고 그 NPC랑 같이 도는 것도 좋겠는데요? 나 같은 히키코모리 찐따를 위한 콘텐츠인데? 너무 두렵다. 이제 이 와우조차도 인공지능이 던전을 대신 돌아주는 시대가 돼버렸어요. <laughs> 이건 진짜 나 같은 사람한테 너무 메리트가 좋아. 누구야? 누구 아이디어지? 내가 평소에 속으로 생각했던 거를 컨텐츠로 만들어 놓다니. 훌륭한 게임 개발자가 틀림없다. 알아서 가니 너? <laughs> 알아서 가는구만.
이 알들이 자연에서 자라도록 내 동지들은 목숨을 바쳐 희생했다.
냉기 마법을 조심하래요. 조심해.
얼음에 삼켜져라.
냉기 마법을 조심하셈.
얼음에 부서져.
시펄 뭐야 이거. 아! <laughs> 아, 멀리 가서 맞아야 되나 본데?
하지만 너의 힘이 필요하다.
아, 여기 어그로 좀.
순수한 새끼용들인데 진실을 가르쳐줄 거야.
아, 아이시테루 키미니와.
얼음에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아싸. 템렙 421짜리죠? 제법
수고 많았소, 용사여.
높은 걸 주네?
하부 웅덩이는 확보됐으니 이제 상부를 지원해 주시오.
<laughs> 이 정도면 시간여행 던전만큼은 주는데?
왜 갑자기 여기서 탈 것을 타지? 벽 타면서 가는 거 봐. <laughs> 아, 귀엽다. 인공지능이 움직이는 게 존나 카와이하네. 사람이랑 도는 것보단 확실히 느려. 근데 이게 속 편하긴 하네.
내 직접 너희를 불태워 동료들의 희생을 기리겠다.
속이 편하다 이 말이야. 편안
불길에 삼켜져라.
편안합니다.
열기를 피할 순 없다.
이거부터 잡는 건가 봐.
불길 앞에 굴복해라.
응, 그건 니네가 잡아. 우리 회드님 힐량이 좀 떨어지는데 죽는 거 아니야, 탱커?
열기를 피할 순 없다.
<laughs> 아! 볼링공 뭐야?
정령의 힘으로 타자.
<laughs>
이렇게 빨리.
인터넷 세상 속에서도 안 어울려야지.
너무 멀리 있습니다.
아줌마 몰아! 몹시다! 내가 몰아줄게. <laughs> 오, 모니까 죽겠는데? <laughs> 안돼! 죽지마, 대장캐리! 오! <laughs> 안돼! 천상에 보고 갔어, 빨리! 내가 힐 넣어줄게, 이거. <laughs> 아니, 뒤질 뻔? 아씨, 시야 안 보여. 몰면 죽는군. <laughs> 아, 몰면 죽을 수도 있다라는 걸 깨달았어. 우리 애들 다 어디 갔지? 아, 다 저기 있구나. 여기 얘네, 잠깐만. 얘들아, 나와, 일로. <laughs> 나와주세요. 와우가 그래픽이 이렇게 보면 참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지 않나요? 너무 아저씨의 시선인가?
못한다.
아저씨의 시선으로는 그렇게 나쁘지 않거든? <laughs>
에카트, 제 인물들을
내가 너무 나이 먹었나?
기꺼이 상대해주마. 날아가라. 나보단 둘이 낫겠지.
아이코.
나를 도와라, 카이라카.
가지마.
이대로 끝이.
아, 뭐야. 별로 안 아프네? <laughs> 생각보다 별거 아니잖아. 죽여, 그냥. 뭐, 게임이 쉽다? 죄송합니다만 제가 초고수라서 그런 거거든요.
고맙소 용사여. 이걸로 생명의 웅덩.
어쨌든 NPC랑 한번 돌아봤는데 이번에 새로 추가된, 너무 너무 그건데? 너무 아이디어가 좋아. 왜냐면 난 지금까지 와우라는 이 세계관을 되게 좋아하지만 자꾸 강제로 파티 플레이 하라고 해가지고 진짜 지긋지긋했거든요. 그 레이드도 강제로 가야 되고. 그래서 그냥 막 안 했는데 게임을. 이런 NPC랑 같이 갈 수 있는 기능이 사람보다는 못하더라도 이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추종자 있잖아. 우리 드레노어의 전쟁군주랑 뭐지? 군단에서 먹은 추종자들을 조금 레벨업 시켜서 나만의 파티 구성할 수 있게끔 하는 것도 참 괜찮을 것 같아. 좀 시간이 걸리겠지만 어쨌든 재밌었습니다.